하나님의 눈에서 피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수백만 종의 피조물 중에 죄에 대한 개념이 적용되는 대상은 사람과 천사뿐입니다. 사람들도 죄에 대해 다양한 관점이 있습니다. 무신론자들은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악한 지식을 갖고 있으며 죄는 사람에게만 들키지 않으면 괜찮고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무슬림 중에는 기독교인이나 유대인을 죽이면 천국에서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여기는 극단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이 가르침이 실제로 코란에 기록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기독교 신자들 중에도 죄에 대한 다양한 관점이 있습니다. 은혜의 교리에 익숙한 신자는 죄가 더 이상 복음의 시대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암묵적으로 동의합니다. 심지어 십계명이라도 율법과 계명은 폐지되었다는 교리를 적용합니다. 어떤 신자는 죄가 문제를 일으킬 것을 알지만 죄를 이겨낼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여 죄에 패배합니다. 또 다른 유형은 죄를 짓고 있지만 그것이 죄가 되는지 굳이 분명하게 선을 긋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곱 교회에게 보낸 편지에는 죄가 여전히 작동하고 있으며 죄에 대한 징계도 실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는 죽은 자들이 서 있었는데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 장면을 공개하였습니다. 최후의 심판은 선악이 분리되는 종점이며 인류 역사의 종결점입니다. 심판석에는 생명책과 별개로 행위를 기록한 복수의 책들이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심판석에 두 종류의 책이 증거로 있다는 것을 언급합니다. 첫 번째 책은 복수로 기록되었으며 각자의 행위를 기록한 책들입니다. 두 번째 책은 생명책이라고 소개합니다. 이 땅에 심판이 올 것입니다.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을 반복하여 강조합니다. 행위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선한 행위와 악한 행위입니다. 악한 행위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는 것과 관련이 있고 선한 행위는 상급을 받는 증거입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구속함을 받지만 악한 행위는 구원을 잃어버리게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팔십억 명이 생존한다면 팔십억 권의 행위를 기록한 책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일생을 모두 기록한 분량도 많을 것이니 엄청난 빅데이터입니다.
팔십억 명보다 더 많은 감시자들이 있을 것이고 그들은 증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순찰 다녀와서 보고하는 천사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 있고 어린 양에게는 일곱 눈이 있는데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입니다. 보좌 앞에 있는 네 생물의 앞뒤에도 눈들이 가득했습니다. 아무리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도 팔십억 명의 모든 행위를 실시간으로 알고 계실까요? 그런데 이 구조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천문학자들은 아직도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별들의 숫자를 정확히 셀 수 없습니다. 우주의 일부만 추정할 뿐이고 관측 가능한 별의 숫자는 칠 곱하기 십의 이십이 승계라 합니다. 칠백 해는 천문학적 수로 사람의 숫자가 아닙니다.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서는 이것보다 얼마나 더 많을지 모르는 별들의 숫자를 세시고 그들의 이름을 모두 기억하시고 부르십니다. 팔십억 명 정도는 큰 숫자도 아닙니다. 나 여호와는 마음을 살피고 속 생각을 시험하며 각 사람의 행실과 행동에 따라 보상한다. 하나님이 달리 전지전능한 신이겠습니까? 개미의 세계에서 인간의 삶을 상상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전지전능한 존재입니다. 사람의 세계에서 하나님은 그런 존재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팔십억 명의 상황을 모두 알고 계시고 그들의 머리털의 숫자까지 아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은 우리에게 두 가지 관점을 보여줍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파악하고 계시니 신자들의 생활의 염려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하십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눈에서 피할 수 있는 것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각지대가 없으니 누구도 한순간도 숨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고성능 씨씨티비로 일거수일투족을 매일 행위록에 업로드합니다. 이 기록들은 하나님의 법정에서 증거로 제공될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가 살아온 모든 행위와 생각과 동기들이 샅샅이 드러날 것이 분명합니다. 만약 그 자리에서 행위록에 기록된 증거들을 본다면 변명할 수 없을 것이지만 이제라도 고칠 수 없을까 생각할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잘못된 행위들, 죄악들은 어린 양에 씻어낼 수 있고 회개한 죄악들은 행위록에서 삭제될 것입니다. 선한 행위는 지금부터 시작하면 기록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달란트 비유와 양과 염소의 비유는 심판석에 제시될 행위들을 상징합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어둠에 있는 자들은 빛으로 오지 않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에는 어둠이 조금도 존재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사람들도 빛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빛을 발하는 자들이 휴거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빛이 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영적 상태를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함께 하십니다.